그 손에 뭐야? 밥 잘 먹어야지 이뻐지는데. 엄마는 밥 잘 안 먹었나 봐.
<laughs> 진짜 오늘 운동이 끝이야, 형? 아니 형, 나는.
아니, 진짜 오늘은 진짜. 와. 이모 꼬량주 하나만 주세요. 이모 꼬량주 하나 주세요.
엄마, 아빠.
Good morning.
아빠.
Good morning.
엄마, 아빠,
잘 잤어요?
뚜뚜.
맘마 먹자. 응.
엄마, 먹었어.
아, 맘마 먹었어?
응.
그거 어제 먹은 거잖아.
엄마 먹었어요?
응. 아빠 손 잡아요.
엄마, 뚜뚜, 아빠.
아니, 일로 와. 아빠 안아줄게. 아빠가 안아줄게.
아빠가 안아줘.
여기, 여기.
이거 기저귀 터질라. 잠깐만. 기저귀 갈자. 오야, 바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바지 안 입어? 바지 이따 입을까, 그럼? 아빠 뽀뽀. 뽀뽀. 아와와와. 아와와와와. <laughs> 윤아, 그 손에 뭐야? 손 왜? 아니, 이게 뭐야?
나도 몰라.
모른다고? 아, 멋있다. 오늘 운동 가기 전에 아주 영양 만점. 안나가 만들어준 뭔지 모르겠는 애기 거 맛있어 보인다. 아빠 줘. 아빠 줘. 응. 먹다 맛없으면 아빠한테 버려. 아빠 먹어줄게.
근데 왜 밥 안 먹어? 아, 얘네가 왜 이럴까?
맛있는데? 아, 이거 에어박 맛있다. 아, 밥 잘 먹어야지 이뻐지는데. 엄마는 밥 잘 안 먹었나 봐. <laughs> 자, 간다. 준비됐어? 하나, 둘, 셋. 이야. 간다. 이야. 엄청 많다. 운동 가기 전에 종합 비타민, 카르니틴, 비타민 D3, 글루타민까지, HMB. 아! 아!
운동 전에는 확실히 카페인을 넣어주는 게 좋아.
그 커피 아니잖아요.
커피야. 아니, 안 나가 아까. 잠깐 나갔다. 근데 확실히 이런 물통이 위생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. 매번 안에 막 솔 넣어가지고 닦기가 힘들잖아. 가끔 나는 그래서 굵은 소금 이런 거 약간 살균. 아침에 우유 상한 거 먹어가지고 아까. 그래서 막 그렇게 컨디션이 좋진 않아.
형 원래 유통기한 지난 거 먹잖아요.
괜찮지. 근데 우유는 좀 힘들어. 원래 멸균 우유는 냉장고에 안 넣어도 되잖아. 근데 이게 뚜껑을 한번 따면 다시 넣어야 되나 봐.
그걸 당연한 거 아니야? <laughs>
확실히 저번 주 그날 운동하고 나서 컨디션이 좀씩 올라가는 것 같아. 어제도 나 고등학교 때부터 모임 있어서 갔다 왔는데 술이 잘 들어가. 진짜. 이걸 보시는 분들이 그럴 수 있어. 이게 무슨 컨텐츠인지.
이거 맛집 소개잖아요.
운동 브이로그야.
운동을 하질 않는데
그래서 오늘은 이제 fucking leg day. 근데 그 전에 턱걸이로 컨디션을 체크한다.
몇 개를 해야 좋은 건데요, 형한텐?
일단 내 기준은 원래는 턱걸이를 15개 이상을 해야 된다. 근데 저번 주에 14개 반 했잖아. 그지? 그리고 나는 또 턱걸이가 살짝 이렇게까지 올라가지 않고 약간 털걸이거든. 한 이 정도만 올라가면 만족해. 저번 주 그거 하고서 등이랑 막 앞판이랑 막 알배했었어. 핏이 좀 더 좋아.
뭐 10개 했잖아.
안 끝났어. 아.
14개는 겨우 했네.
야! 오늘 15개 한 거야 이거. 위험했다. 나 어떻게든 오늘 15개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 어제 좀 밤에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. 어제. 이제 운동 일주일 차 컨디션이 올라가고 있다.
아, 이렇게 운동해도 몸이 좋아져요?
제일 중요한 잠깐 나갔다 올게.
어디 가요?
담배 하나 피고 가자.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불어?
와, 근데 형은 진짜 레전드 깔짝충이다.
<laughs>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집중해.
근데 형 이제 담배 끊는 거예요?
또 담배잖아.
아, 담배긴 한데 형 원래 연초 피잖아요.
전자담배. 이제 애기들 태어나고 나서는 집에서 이게 담배 냄새가 나면 좀 그렇잖아. 애기들인데. 나도 아빠라고. 사실 뭐 끊는 게 맞지. 내가 또 오랫동안 흡연을 했다 보니까 끊긴 좀 힘들더라고. 그래서 연초와 전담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애기들이랑 있을 때는 몰래 몰래 전담 피고 오고 냄새가 안 나니까. 그리고 네스티가 달달한 얘기가 또 맛있어. 맛있어. 충전해서 쓰면 되고 다 피면 버리면 돼.
아, 일회용이에요?
일회용 전자담배인데 일회용은 아닌 거지. 왜냐면 이게 2만 퍼프야.
2만이면 얼마나 하는 건데요?
2만이면 2만 번을 빨 수 있다는 거지. 액상형도 있잖아. 사실 난 담배도 거의 다 펴봤어. 전자담배 처음 나왔을 때 신기해서 뭐 궐련형 담배 뭐 그런 거 있잖아. 금연초도 펴봤고. 이거는 내가 이제 계속 피는 이유가 안 귀찮아. 광고거든 이거. <laughs> 광고인데 이번에 진짜 내가 네스티 마케팅 담당하시는 분하고 대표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진짜 좋은 할인 혜택을 가져왔어. 2만짜리를 한 개라도 구매를 하면은 무료로 600짜리 하나를 더 배송해 드린다. 자세한 사항은 이제 더보기란에다가 적어 놓을 테니까 많이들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1+1이네. 형 그 기구에서 한 세트 하고서 핸드폰 한 10분씩 보는 분들 있잖아요.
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안 드리면 되잖아, 그지? 그래서 나는 자리를 비운다. 헬스장 왔다 인증샷 한번 딱 찍고 운동하고 담배 피고 담배도 피고 그렇게 하는 거지. 내 시간이잖아. 나 쉴 시간이 이때밖에 없어. <laughs> 스쿼트 진짜 오랜만에 하네.
아, 스쿼트 빈바로 하는 거예요? 이건 왜 낀 거예요, 이건? <laughs> 아무것도 없잖아. <laughs>
이것도 중량이야.
와, 진짜 킹받는다.
오늘 날씨도 좀 그렇고 해서
아, 날씨랑 뭔 상관이야.
중요해. 아니, 아!
뭐 다 안 앉아요.
아사! 가자.
끝이에요?
끝이 어딨어요? 또 할 거야.
<laughs> 진짜 오늘 운동이 끝이에요?
아, 오늘은 진짜 좀 몸만 풀고 내일 이제 또 할 거야.
한 세트만 더 하자. 아, 형, 나는
가자. 아니, 가자. 오늘은 진짜. 여기는 이제 내 찐 단골집 검단에 있는 양화각. 여기는 안나가 출산하기 전에 마지막 식사를 했던 곳이기도 해. 지금도 안나는 여기서 볶음밥 먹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. 근데 나는 오면 무조건 먹는 거는 쟁반짜장. 쟁반짜장이 여기가 1인분이 돼. 금액도 엄청 좋아. 안녕하세요. 아, 여기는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, 진짜. 너 뭐 먹을래?
볶음밥.
볶음밥? 탕수육도 하나 먹자. 여기 탕수육이 또 그 노릇노릇하니 나는 그 찹쌀 탕수육 안 좋아하거든. 그냥 그 바삭바삭한 걸 좋아해. 여기야, 여기. 사장님, 저희 쟁반짜장 하나랑 볶음밥 하나랑 그리고 탕수육 소짜. 그리고 여기가 요리류에서 불필요한 게 없어.
되게 싸다. 5,000원이면 되게 저렴하다.
짜장도 5,000원. 그 쟁반짜장이 봐봐, 7,000원.
다 보통 2인분 시작인데.
그치. 1인분에 쟁반짜장을 하신다는 것 자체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. 주변에 계시는 어르신들이나 오셨을 때 그냥 편하게 드실 수 있게 그런 마음이 조금 있으시지 않을까.
어, 어.
너무 멀리 갔나?
일하다가 밥 먹으러 여기 가끔 오잖아요.
아, 그치.
참 맛있긴 했어.
안나랑도 진짜 자주 오는 데고, 집은 이제 여기서 좀 그래도 한 30분 정도 걸리잖아. 근데도 불구하고 오늘 뭐 짜장면 먹고 싶다 그럴 때는 무조건 여기.
윤이 마지막 식사가 여기였으면은 사실 뭐 그걸로 말이 끝난 거지.
그치. 사무실 우리가 이사할 계획도 하고 있잖아. 거기다가 중식 화구 있지. 그 LPG 연결해서 쓰는 거, 이렇게 레버로 가스 켜고 잠그는 거, 그걸 놓고 싶어.
사무실에?
아, 그래야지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니까.
그러면 식당을 차리면 되잖아요. 식당을 차리고 그 안에 사무실을 두면 되잖아요.
식당을, 아니 또 달라. 이거 볶음밥 비주얼. 계란 후라이 안 올려줘 원래 다른데.
아, 맞네.
그치.
예.
왜냐면은 여기에도 지금 계란이 들어가 있잖아, 볶을 때. 근데 계란을 하나 더 준다. 탕수육 나올 때가 임박한 것 같으니까 요게 또 중요하다고. 간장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. 이거는 한 그냥 밑에 그냥 까는 정도? 거기에
아, 먹을 줄 아네.
일단 2개 반 해서, 그치, 요 정도 나와야 돼. 아, 와, 감사합니다.
야,
미쳤지. 이거지, 이거지. 또 짬뽕 국물도 주셨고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말했지 내가. 탕수육 소리 한번 들려줄까? 일단 이건 하나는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맛있다. 쟁자에도 딱 한 스푼. 김 나는 거 보이지? 이래서 짜장은 배달보다 와서 먹어야 돼. 맛있게 드세요.
아, 이게 볶음밥이 참 맛있어.
나도 막 맛집을 막 찾아다니는 편은 아닌데 난 그런 게 좋아. 얻어 걸리는 거. 그냥 가볼까? 했는데 이런 데 있잖아.
맛집 레이더가 있네. 이게 또 맛있지.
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는 이렇게 간장과 고춧가루로 해서 다대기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. 이모 고량주 하나만 주세요. 근데 고량주는 낮에 먹을 때 좋아. 감사합니다. 야, 너무 이쁘잖아. 무슨 스킨 같잖아, 스킨. 이모 고량주 하나 주세요. 그러면 여기 이제 식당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한번 쳐다보지. 존나 센데? 고량주가 엄청 독하잖아. 50도.
어.
그래서 고량주는 낮에 낮술로 먹으면 좋다. 빨리 날라가.
정신이?
아니.
꼬리꼬리.
그 연태 느낌.
기분 좋게 한번 또. 소리. 와, 이게 이제 싹 밀고 내려가는 거야. 쟁반짜장에 7,000원이라고 해서 가성비가 안 좋은 게 아니야. 들어갈 게 다 들어가 있어. 뭐 새우, 오징어, 버섯. 소주는 약간 혼자 따라 먹으면은 살짝 처량한 느낌이 있거든. 그 특유의 그 감성이 있어. 근데 고량주는 혼자 따라 먹으면은 약간 존나 세 보여.
장첸.
뭐 우리 같은 장신이니까. 여기다가 짬뽕 국물. 이때 컨트롤 중요해. 잘못 컨트롤 놓으면은 코로 나와. 그러면은 그날 끝난 거야. 밥도 살짝 먹어볼까? 여기는 몇 번으로도 안 질려. 내 맛집의 지로는 저번에 말한 것처럼 그 음식을 먹지 않는 사람이 갔을 때 맛있다라고 느껴야 되는 게 진짜 진정한 맛집이고, 그 다음 한 번 먹었는데 두 번 먹고 세 번, 10번까지도 갈 수 있어야 진정한 맛집이다.
음, 여기 한 몇 번 와봤어요?
아무리 못해도 15번 이상 왔지? 아, 20번 넘겠다. 사무실에 손님 왔을 때도 여기를 많이 데려왔으니까.
아, 형 취하는 거 아니에요?
아이, 꼬량주 한 병 정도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. 성공한 인생이다 지금.
어떤 부분이?
짜장면 사 먹을 수 있고, 거기다 탕수육도 시켜 먹고. 진짜 예전에는 누구에게나 힘든 시절이 있잖아. 진짜 짜장면 사 먹기도 힘들었었어.
그 얘기도 해주세요. 2만 원으로 시장에서 저 그 얘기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.
예전에 그 해외 용병 나가기 전에 정말 집이 많이 힘들었어. 근데 그때 내 통장에 2만 몇천 원이 있었어. 그러니까 전 재산인 거야.
그게 언제쯤이에요?
그게 이제 28살.
한 10년 전?
아, 이제는 10년도 더 됐네. 이 2만 원으로 가장 그 값어치 있는 소비는 무엇일까? 그래서 그때도 두부랑 같이 살았거든.
네.
두부도 돈이 없었어. 늘 없었어, 우리 거의. 계산시장을 갔지. 그 재래시장. 정육점은 못 가고 그 마트가 있어. 재래시장 안에 있는 마트야. 거기 가면 이제 진짜 꽝꽝 얼어있는, 그때 막 페루산인가 멕시코산인가 냉동 삼겹살. 딱 한 요만한 패키지.
아, 네.
랩으로 쌓여있는. 그게 10,000원. 그거랑 캡틴 큐 알아 너?
알죠.
한 이틀 뒤에 일어나는 캡틴 큐랑 그리고 빨간색 두꺼비 이렇게 딱 3개를 사.
이틀 뒤에 일어나는 거.
그러면은 한 2만 원 정도 돼. 그걸 가지고 집에 와서 이제 구워 먹으면서 빠르게 취하거든. 캡틴 큐가 또. 그걸 두부랑 나눠 먹으면서 심기일전한 거지. 아니 이렇게 돈이 없는데도 우리는 행복한데 좀 더 열심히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하면 우리는 얼마나 더 행복할까. 예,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틀 뒤에 깨어났지.
확실히 운동 후에는 바로바로 섭취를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.
이상한 운동하면서 30칼로리 썼을까요? 이게 이미 1000이 넘을 것 같은데.
난 이런 게 너무 행복한 거지.
먹는 거?
아니, 운동하고 먹는 거. 다 이제 행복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. 오늘도 맛있게 먹었다. 끝.